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에 많은 비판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박민영 논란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단 하루 만에 발생한 일인데요. 청년 대변인 소식에 그건 아니고 대변인실 직원이다 그러면서 상징적 의미로 봐달란 입장을 전했는데요. 최근 윤석열 정부가 5급 청년 보좌역을 뽑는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박민영이란 사람이 과거 저질러왔던 짓들 때문에 언론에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요. 박민영이 말하는 쓴소리라는 게 애초에 황당무계한 소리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죠. 이에 많은 시민들은 알고 보니 그냥 일베 출신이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일베 정부다. 이걸 인증하는 상징적 의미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부끄럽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그냥 생각이 달라서 일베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죠. 현재 온라인에선 과거 박민영 씨가 남겼던 걸로 추정되는 글들이 하나둘씩 공개가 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지나친 신상털이에 반대해온 입장이지만 그가 여태까지 쌓아온 업보가 너무나 많기에 네티즌들이 어떻게 반응할진 잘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키보드 밖에 있다던 마삼중의 발언을 그에게 그대로 돌려주고 싶고요. 이미 나락간 대통령실에 박민영 뿌리기라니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걸까요? 실제로 과거 박민영 씨의 사용했던 아이디가 네티즌 수사대를 통해 검증이 시작되고 있고요. 펨코는 탈퇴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엠팍도 이미 사용 중인 이메일이라고 나오고 클리앙도 가입해서 글과 댓글들 남겼다는 게 탄로나기도 했습니다. 어제 눈팅했다는 것까지 드러났고요. 심각한 문제는 내다홍, 시분지 등 일베가 쓰는 발언을 그대로 했었던 게 드러나서 엄청난 비판을 받고 있는 거죠. 박민영 씨의 페이스북 댓글에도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다 민주개혁 세력들이 아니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다하다 일베는 너무 심하지 않냐? 이런 지적까지 나올 정도고요. 약 일주일 전 박민영 씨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었죠. 이건 마치 6일 전 박민영이 오늘의 박민영에게 남긴 글 같습니다. 부랴부랴 지금 흔적 지우개에 나섰지만 이미 늦었다고밖에 안 보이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온 청년들이 가장 허탈할 것 같다고 생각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여권 청년들이 부글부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건데요. 이제 내부 청년 당원들은 이번 정부에서 좋은 자리를 받으려면 대통령 까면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누가 이 미친 짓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청년당원 A씨는 분노를 표출했는데요. 경선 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도왔지만 대통령실에 입성하지 못한 청년들의 불만이 말 그대로 폭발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든 실드치던 청년들은 바보 됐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하찮은 용인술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네요. 다른 청년 여권 관계자 B씨 또한 대통령실의 인사를 향해 엄청난 비판을 쏟아냈고요. 구린 인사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죠. 그러면서 발탁 과정 또한 청년들의 불만을 키웠는데요.
누가 헌신적으로 기여했는지가 중요한데 박민영을 데려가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로 인해 박민영의 과거 일베 용어 사용 논란뿐만 아니라 배신에 배신을 거듭했다는 기회주의적 면모까지 말 그대로 역풍 제대로 맞았고요. 난리가 난 상황에 박민영 대변인은 이준석 대표를 향해서 훈수를 두고 있습니다. 당분간 더 자세한 소식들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저들이 주장해온 공정과 능력주의에 민낯을 박제하고 민주당이 새로운 대안을 찾아가야 하기에 이 이슈에 대해서 한동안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매우 중요한 전환점으로 보이고요. 이외로도 대통령실의 잔인한 카드뉴스 논란도 어마어마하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건 다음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황당한 해명들이 계속돼서 김건희 씨 소식을 잘 못 다뤘는데요. 구연상 숙대 교수가 본인이 피해자라며 100% 표절이다, 이렇게 따끔하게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국민대의 판단이 납득할 수 없다는 거고요. 부당한 판단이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국민대의 판단을 시스템 악행, 제도 폭행이라고 규정했고요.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국민대 심사위원 교수들을 향해선 학자의 양심을 저버렸다고 본다, 이렇게 직격했고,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표절을 표절이라고 말 못하는 국민대 홍길동이 웃을 일이다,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 비교하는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이 이어지니 국민대 교수 412명의 의견을 취합 중이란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거 공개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수합된 의견은 다음 주 중에 공식 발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국민대 졸업생들도 일부는 김건희 박사 유지 항의 집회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야당 의원들은 총장과 면담을 한다고 했었는데 국민대 재학생들은 왜 안 나서냐, 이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외로도 국민대 학생회 그리고 스카이대 학생들 등등 이게 본인들이 말하던 공정과 정의냐, 자기가 만드냐, 이런 지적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정신 못 차린 국민대 총장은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독립성이 철저히 보장됐다며 더는 논문 검증 절차와 판단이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되지 않길 바란다, 이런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국민대 임홍재 총장도 절대로 잊어선 안 되겠죠. 반면 숙명여대는 동문회가 직접 검증에 나섰다고 합니다. 김건희 석사 논문이 표절률 48%에 이른다는 주장이 나왔고요. 유사 맥락까지 포함하면 무려 54.9%나 된다고 합니다. 황당해서 뭐라 말이 안 나올 지경이죠. 숙대 민주동문회 분들의 자발적인 노력이고요. 따끔하게 지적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 데다 정경심 교수만 억울하다, 여기에도 서서히 공감하는 목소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계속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잠시 후 9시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님과 함께 짤짤이쇼의 생방송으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